전호입니다. 전호라고, 우리 전호나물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, 특히나 이제 그 섬지방 쪽에서의 저희 전호나물은 굉장히 유명하죠. 특히 이제 풍도 같은 경우에 이 전호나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. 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전호 거의 뭐 섬 자체가 전부 다 전호밭이 될 정도로 굉장히 자원이 굉장히 풍부한 그런 나물이기도 합니다. 여기도 많아요. 사실은 이렇게 개울가라든가 아니면 그 계곡, 계곡에 조금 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곳에는 여지없이 전호나물이 지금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향도 약간 그 한약 비슷한 향이 나기 때문에 나물로서는 정말로 손색이 없습니다. 예, 충분히 먹을 수 있고요. 또 사실 없어서 못 먹는 그런 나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쯤 찾아보고 지금쯤 같이 먹어야지만 가장 좋은 나물이고요. 얘는 또 많으면 그 묵나물로 만들어 가지고 먹는 나물이기도 합니다. 특히 이제 스님들, 이렇게 그 절에 계시는 분들이 묵나물로 많이 해가지고 드시는 그런 거를 또 듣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요 시기에 같이 피는 거 미나리냉이, 네, 요것도 마찬가지로 나물로 먹는다고 했죠. 자, 전호는요, 뭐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시중에서 나물로도 팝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요건 아니에요. 요건 아니고요. 요렇게 지금 꽃이 피려고 그래요. 흰 꽃이 핍니다. 잔잔바리하게. 그리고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죠. 전호입니다. 자, 전호가요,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, 우리나라 토종 전호가 있고 요즘에는 유럽 전호라고 해가지고 그 수입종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얘가 유럽 전호인지 전호인지를 작아서는 알 수가 없어요. 이것도 지금 개체로 봐가지고 잎으로 봐가지고는 유럽 전호로 보이는데 어쨌든 둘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충분히 추천하는 그런 식물입니다. 전호였습니다.